그러니까 우리 우리 꽃형님은 마후라를 바꾸는 게 아니라 마누라를 바꾸고 싶어 하시네.
너 왜 이렇게 무거워졌어? 너 가파라.
그러니까 마누라인 줄 알고 자꾸 바꾸고 싶어 하잖아.
아니 앞으로 자꾸 내려오니까.
마후라 이십육만 오천 원에.
마누라는 이십육만 오천 원에 못 바꿔.
싸다 싸다.
마후라니까 바꾸지.
아, 마후라 바꾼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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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마누라는 이천육백오십만 원 줘도 못 바꿔.
싸다. 엄청 싸다.
잠깐만, 이런 거는 섹시하게 좀 넣어줘야 될 것 같아.
이거 이거 체조야지, 체조 체조. 봐봐.
자, 자 다시, 자 보트, 보트 다, 다, 다 잡고, 보트 다 다시 잡으세요.
숙달된 조교님의 이제. 예.
끈 잡으세요. 보트 끈.
예.
보트 끈 다 잡으세요.
예.
자, 자 다시, 다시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어, 그럼 뭐 아무도 안.
자, 끈 잡으세요. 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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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끈.
끈 잡으세요. 예.
자, 제자리, 제자리 멈춰.
제자리. 제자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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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이드 말 잘
들어야 됩니다.
어, 배 끌지 말고, 배 끌지 말고.
조교 말을 잘 들어, 조교.
나 다 좋아해 이런 거.
자, 제자리 앉아. 제자리 앉아.
아,
좋습니다.
우리 한번 뜬 거.
자, 제자리 앉아. 위에서 내릴 거야. 조용, 조용.
담가!
조용. 잘 뜹니다.
아, 가만히 있어봐요.
장난치지 마세요. 장난치지 마세요. 자, 뒤로 누워.
잘 떠요.
뒤로 누워. 뒤로 누워. 자, 주목 잘 들으세요. 자, 보트에서 떨어졌을 경우에는 지금처럼 하늘을 보고 누워서 양 팔과 양 다리는 큰 대자로 쫙 벌리고, 발은 하류, 머리는 상류, 고개는 들어서 발끝을 응시하다가 장애물이 나오면 발로 밀치고 헤어, 장애물을 헤치고 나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급류에서는 일어서려고 하거나 헤엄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떠내려 가시면 돼요. 평지가 나오면
우리는 뒤에 타야 돼. 저.
어떻게 들어가 이쪽이구나? 여기, 여기 앞인가?
타.
아니 이거 이거 한 거기지. 나는 어디 타? 아 근데 여, 여기 안 들어가?
태미!
있나 보셔, 있나 보셔. 있나 봐, 있나 봐.
공주 오라버니, 공주 오라버니.
있나 있나 있나. 아 근데 여기 차 안 들어가?
공주 오라버니 거기 앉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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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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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자, 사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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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자, 여기 보세요.
예.
여기 보세요.
예.
자, 한 칸 앞으로 가겠습니다. 한 칸씩 앞으로. 한 칸씩 앞으로. 아니요, 형.
아이, 어, 그래서
형님. 아니, 완전히 한 칸 앞으로.
한 칸씩 더 밀려나가래.
완전 한 칸 가래.
꿈냥은 앞으로 더 가야 돼.
하나씩 막히는 건가?
지금 이거 나오는데 오줌 싸지 마.
넘어가도 괜찮네요.
누가 오줌 싼 거야 이거 노란물 누가 오줌 싼 거야?
자, 조용하세요. 조용하세요.
자, 자,
조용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발에다 집어넣어봐요.
여기다 집어넣는 거야?
조용히 하세요.
뛰는 거야?
그러면 뒤로 넘어가도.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 자, 주목. 자, 제가 앉아있는 곳은 항상 제일 뒤쪽입니다. 자, 저의 오른쪽을 우현, 왼쪽을 좌현이라고 합니다. 우현에 앉아 계신 분들은 왼발, 좌현에 앉아 계신 분들은 오른발만 배 밑바닥 회색 고리에 끼우겠습니다.
왼발, 자연 오른발. 여기를 발
자, 발 고리에 다 끼우셨습니까?
여기를 끼라니까 성교라고 여기 잘해.
자, 발 고리에 끼우지 않은 나머지 발은 발 고리에 끼운 발 뒤꿈치 뒤로 X자로.
이렇게 하는 거라니까.
예, X자로.
그러면은 알았으니까 한 명이 없으니까.
X자로. 예.
아이, 일어서야지.
예. 발고리 다 잘 끼우셨습니까?
해미사 앞으로 와.
자, 들고 계신 패들은 물속에 다 담그겠습니다. 예. 보트에서 일어서지 마세요. 자, 패들은 물속에 다 담그겠습니다. 자, 안쪽에 들어와 있는 T자 부분을 손바닥으로 감싸지듯이 잡으신 후에 반대쪽 손이 손바닥이 앞으로 가도록 패들을 잡고 어깨 넓이보다 두 뼘 정도 넓게 잡아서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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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만세.
자, 무릎 위에 살짝 내려놓으세요. 자, 이 자세는 준비나 멈춰 자세고요. 준비나 멈춰 자세에서는 패들을 물속에 담그지 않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자, 보트의 방향은 뒤에서 저 혼자만이 결정하고요. 여러분들이 뭐 어디 더해, 너 더해 하지 마세요.
네!
아시겠죠?
예. 예.
무조건 뒤에서 시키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예.
자, 우현과 좌현을 양현이라고 하고요. 양현 앞 혹은 앞으로 하나 하면 한 동작입니다. 커다란 구령과 함께 하나, 둘, 노를 저으시면 되는 거예요. 한 동작입니다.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자, 패들 들고 계시지 마세요. 바닥에다 까세요, 패들. 형수, 패들 바닥에다 까세요.
바닥 바닥에다 딱.
예.
아니 가운데도 똑같은 거야?
넘어, 넘어지면서, 넘어지면서 옆 사람 치면 이빨 부러지기 딱 좋아요.
가운데 거는 뭘?
재, 아, 재미없겠다. 그럼 둘은.
그래, 뭐 때문에 우리는 이게 뭐야? 뭐야, 뭐야?
내가 가운데 탈게 이거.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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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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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이상한 데 나온다, 이거. 이거, 이거. 어. 좋다. 어. 아, 앞에 있는 사람이 더 무서울 텐데? <laughs> 꾸션님, 무섭지?
즐거워해, 즐거워해.
꾸션님, 봐봐, 얘기도 안 들려.
앞으로, 앞으로 하나.
하나, 둘,
앞으로, 앞으로 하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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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멈추세요. 멈춰.
멋지, 멋지.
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거.
어, 이거, 이거 아주 이거네.
원래 이렇게 가는 동안 여기서 해줘야 돼.
앉으세요.
아, 아 내려. <laughs> 아는 열차야. 쏴,
깊어 여기.
긴장되네.
예? 깊습니다.
야, 여기
아, 기분 다 떠, 이거 이거
아.
정신 못 차리는 사람도 있어. 누구라는 사람? 누구라는 사람?
아, 아빠 조심해.
사람이 항상 긴장하고
팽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누구?
아, 나 죽어.
저기 있는 게 저 오 번 승에 오 번 코스라는 소리예요, 뭐예요?
아닙니다. 오 번 예, 일이구.
찍지 마.
딱
소방에서 구역 표시하는 거예요. 아. 자, 패들링 준비.
아싸.
아,
앞으로, 앞으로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멈추세요.
이게 처음에 초창기 때는 이게 올라가서 짧게 했어.
뭐야?
앞으로, 앞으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멈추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곳이 한 군데가 한탄강이고요. 한탄강은 평지, 해발이 아니라 철원군 평지보다 낮게는 오십 미터 정도, 깊게는 한 삼십, 아니, 낮게는 삼십 미터 정도, 깊게는 오십 미터 정도, 평지보다 낮게 흐르는 강이고요. 협곡에 위치해 있는 강이기 때문에 내려가시면서 여러 가지 기암 괴석들을 보는 위치나 각도에 따라서 여러 가지 모양이나 모습으로 볼 수 있는 곳인데요. 자, 그곳 중에 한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이곳은 구리소라는 곳이고요. 우리 보트 정면에 보면 바위 벼랑이 끝나는 측면이 해골 모양이에요. 원숭이 머리 모양하고도 비슷하죠. 얼굴.
어디?
저기, 저기 앞에.
쑥 들어갔잖아, 이 밑에가.
예, 예, 머리가.
아니요, 아니요. 저 앞에 벼랑 저 앞에.
저쪽에 저쪽.
벼랑
저
앞에 벼랑.
같이 돼 있잖아.
예.
코 들어간 거 얘기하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자, 이렇게 보는 위치나 각도에 따라서 여러 가지 모양이나 모습을 볼 수 있으니까 내려가면서 한번 찾아보세요. 자, 표지 모델들이 여기서 누드 사진 많이 찍은 곳이에요. 자, 우리 보트 좌현, 우리 보트 좌현 왼쪽 뒤쪽을 보면 높은 바위 벼랑이 있습니다. 높은 바위 벼랑 중간쯤 보면 우리가 공 닮은 바위도 있어요.
아, 이거 있네. 거울, 그죠?
어, 그러네. 요거, 요거, 요거. 가운데, 정가운데.
아 근데 아, 여기 있잖아, 여기 우루사 여기 있잖아, 이렇게.
아유, 이거 가운데. 안 보인다.
저 위에 저기 있잖아, 그 파란 나무 바로 위에.
진짜 감각이 없네.
자, 약간의 상상력이.
왜?
먼저 말하면 그겁니다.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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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우루사 그, 그 광고랑 똑같네, 진짜.
근데 물 색깔이 원래 이래요?
아니, 한탄 강물 색깔은 원래는 초록색이고요. 아주 진한 초록색입니다. 근데 깊은 곳이나 낮은 곳이나 똑같이 초록색이고요. 빛이 내려오면서 절벽에 맞고 굴절 때문에 초록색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 초록색으로 보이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육 코스.
예, 비가 와서 지금 그런 거예요?
예, 지금은 이 위에 우리보다 여기보다 한 사 킬로미터쯤 위에 그 승일교 다리 옆에 또 다른 한탄대교 다리 공사, 교각 공사를 하기 때문에 그렇고 또 어제 비가 많이 와서 흙탕물이 섞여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 여기 쏘가리 많아요?
쏘가리 장난치지 마세요.
들어갔대.
장난치지 말래.
어, 페달, 페달, 페달.
꽁지지, 꽁지. 저 봐봐.
페달로, 페달로 장난치지 마세요.
아, 뒤로 가 있어. 위치로, 위치로.
너, 너 여기 앉아. 너 여기.
아니, 그냥 이따가 있다.
앞이 재미가 없어. 니, 니 앉아. 나 자꾸 빠져.
이제 뒤에가 좀 조용하게 생겼네.
이제 앞에가 시끄러울 거야.
더 덤벼들지 모르니까 다 잡아.
앞으로, 앞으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성공한 거예요.
저 마사지 돛담배 타는 거야 지금?
역시 그 라이더들은 좀 수준이 틀려.
네, 거칠어.
나는 아무 감흥이 별로.
아니, 돛담배 타야지 이거 씨.
네? 진짜 폭포요?
네, 저 폭포 이름은 두 줄기로 떨어진다고 해서 눈물 폭포라고.
어.
야, 이제 배, 어, 배 올라간다. 보트 올라간다 또.
앞으로, 앞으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아이고, 시원하다.
자, 나도 한 번. 파이팅! 파이팅!
가자!
아니.
아, 좋다. 그냥 담궈 그냥.
맞죠?
빨리 뛰어. 빨리 뛰어. 하나, 둘. 와! 뛰어! 빨리 뛰어!
간다, 여기서.
어.
여기서.
어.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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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이렇게 이렇게.
어, 아니, 아니, 그냥 다리로, 다리로. 그냥. 그렇지, 그렇지.
어, 그대 다리 씨 머리로만.
어. 둘, 셋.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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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누워. 누워, 누워.
아. 아. 뛰어.
아이, 거기 남자 둘. 어, 남자 둘 빨리빨리 하세요. 빨리빨리. 뒤에 기다리고 있잖아.
여보! 하이파이브!
아, 여자도 하는데 왜 남자 둘이 거기서 뭐하고 있어? 아!
어.
맞지?
아니야, 아니야.
밀어서 떨어뜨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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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떨어졌지, 맞지?
어이, 그래.
아이, 빨리 떨어져! 빨리 떨어져! 아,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떨어져. 빨리 떨어져!
와, 제일 멋있게 떨어졌다.
아.
우리 다 떨어진 거, 우리 떨어진 거 봤어?
야, 저 필름 얼마 안 남았어요. 빨리빨리 하세요, 필름.
아, 이제 할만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이제 할만해. 한 번 더 해야 되겠어.
아이, 거기 내외관 빨리 하세요.
안 뛰었어?
빨리 안 뛰어?
야, 이 와중에 안 뛰냐?
배치기, 일명 배치기. <laughs>
아, 좋다. 뛰었어, 내려. 어, 타. 재밌어.
배치기, 배치기. 빡소리야, 빡소리. <laughs>
아유, 배 아파.
배치기잖아. 친구야, 배치기야, 그건. 어? 이, 이 머리가.
공주 뭐 하셔?
아,
자, 우리 우리는 커플로
농기야, 농기, 농기. 끌어안고.
반지 반지.
끌어안고 농기야, 농기.
우리는 커플로 커플로 때려야 시작했는데. 하나, 둘,
여자가 더 빨리 올, 떠오르네. 형님, 남자보다 여자가 더 빨리 올라와. <laughs> 형님이 무거워서 그러지. <laughs> 물 먹었다, 물 먹었다.
아, 우리 셋째. 공지 뭐해?
전부 짜고, 전부 짜고.
자,
나란히 뛰어, 나란히.
나란히 전부 짜고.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전부 짜고.
다시 시작. 하나.
왜 혼자 뛰어?
찍어봐. 담배 하나 구해왔으니까.
빨리 밀어, 빨리 밀어.
어, 뭐야?
주현 아빠, 방 밀어버려.
뭐야?
밀어버려, 밀어버려.
아니, 뭐 저기도 가리간
그치, 그치?
밀어버려, 밀어버려.
인생을
대단하구만, 대단해.
어?
저거 정리 기집애 나쁜 기집애 인생을 저렇게 살면 안 되지.
이게 또 얼마나 재밌어요. 하나, 둘.
아싸! 잘 하는 것만 뭐 그래.
테니스 니네 와이프 나빴어.
왜?
나를 밀었잖아.
밀었어?
아, 응.
정리가? 그, 뭐, 아, 못 뗐네?
쟤는 쟤는 정신적으로 지보다 이쁜 여자를 좀 싫어해.
아까 딱
그지?
아, 이게 누워만 있으면 돼, 누워만 있으면 돼.
안 가, 안 가. 뒤에서 안 나가잖아.
안 보이나 봐 여기가.
아, 재밌다. 시원하고. 아우.
여기가 싹
아파 아파 누구야?
저요 저요.
어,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또. 어. 뒷병이잖아, 또. 아, 아 나무냥 다 조달을 해야지. 담배 하나 내가 조달했잖아.
나온다 나와.
그렇게 더 집어넣어.
나온다 나와. 그냥 그냥 나왔다 그래야 돼.
어, 야, 뺨짜대기를 때리냐 왜? 형, 형수.
나왔어.
야, 형수.
나는 안 나왔어도 나왔어. 안 나왔다 그러면 또 넣을 거 아니야. 안 나왔어도 나는 나왔어.
자, 빨리 자기, 자기 자리 가요.
여보, 나는 안 나왔어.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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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나왔어.
아니, 아니, 아니.
안 나왔어도 나왔다고 해야 돼. 아니, 고무장!
들어 들어가세요.
이 연기하는 거는 뭐 평생 이걸 이거 못 이기냐?
무거워가지고 앞으로 돌아가. 잡아, 잡아, 잡아.
원래 그래? 아니, 그냥 이거
빨리 하세요.
그렇게 하면 백날에도 못 이기지.
그거 밀어내기 위해서 한 사람 나오면 우승.
저, 저게 어디 가는 거야? 대장으로 가자.
저 바가지.
어.
아따, 깊네.
아, 굉장히 흐.
오메, 여기도 그만 키나물 나가네요. 이 정도 갖고.
아우, 여기 들어가 있는 게 안 추워, 근데.
예. 이 정도 갖고도 키나물 나죠.